스펙 아마 오십구 킬로그램 정도 되고 키는 백육십오입니다.
음. 안녕하세요. 인투더원빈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제가 동기를 만나가지고 같이 운동을 하고 이제 또 UDT 준비하면서 어, 팁들이나 그런 것들에 대해서 찍어보려고 해요. <laughs> 네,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그 원빈이 형 같이 훈련받았고 동기입니다.
<laughs> 혹시 그 모자랑 선글라스랑 이거 쓴 이유가 있나요?
그 <laughs> 신변의 위험을 받을까봐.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네, 일단 먼저 질문을 먼저 이렇게 몇 개 준비했는데, 첫 번째가 자기소개, 두 번째가 유디티에 간 이유, 세 번째 어떻게 준비했는지, 네 번째 준비 꿀팁, 다섯 번째 교육과정, 뭐 힘들거나 포기하고 싶을 때 어떻게 멘탈 잡았는지, 여섯 번째 어, 가면은 얻게 되는 것들, 뭐, 일곱 번째는 운동 수행 능력입니다.
수행 능력.
네, 그럼 먼저 유디티에 간 이유부터 말해볼까요?
아, 저는 그 고등학교 삼 학년 때까지는 굉장히 몸이 안 좋았어요. 되게 약했고 뭐 사십 킬로그램, 사십오 킬로그램 이렇게 나갔으니까 진짜 약했다고 볼 수 있는데, 그것 때문에 되게 무시도 많이 받고 제가 취업을 하려고 했는데 그런 면접 보는 과정에 면접 보는 과정에서도 그 좀 안 좋게 보시더라고요.
어, 음,
좀 몸 약한 거 아니냐, 뭐, 뭐 너는 너무 어려 보여서 안 된다, 약간 이런 식으로.
어,
예.
어, 지, 지금은 몇 킬로 정도 되죠?
그거 예. 지금은 육십 킬로그램 정도.
아, 사십오 킬로에서 육십 킬로까지.
예.
아, 어떻게 보면 그럼 살짝 주변에서 자꾸 좀 어떻게 보면은 무시하고 이런 것 때문에 오기가 생겨서 더 한 거기도 하네요.
육십 킬로그램 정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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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다고 볼 수 있죠.
어, 그래서 유디티에 가고 싶어, 싶- 싶은 목표가 생긴 거예요?
그렇게 하다가 이제 유튜브를 우연히 봤는데 다큐멘터리 중에 저 있지 않습니까?
아, 그 유디티, 아, 불사조.
지옥에서 살아 돌아왔다. 그걸 보고 어, 턱걸이 하는데 너무 멋있는 거예요.
어,
어, 턱걸이를 저렇게까지 하면서도 가, 가야 할 그, 그게 있나, 가야 할 이유가 있나, 그게 너무 멋있어가지고 한번 찾아보다가 아, 내가 여기 가면 사람들이 다 인정해주지 않을까, 약간 그런 걸로 마음 다잡고 운동 시작하게 됐습니다.
어, 음, 어, 어, 그럼 몇 년 정도 준비하셨죠?
저는 길게 보면 이 년이고 준비를 제대로 했던 건 한 일 년 정도?
일 년 정도?
예.
어, 그러면은, 어, 어떻게 준비했는지 물어봐도 될까요?
예. 저는 원래 너무 약한 몸이었기 때문에 일단 몸이 가벼우니까 맨몸 운동 위주로 처음에 많이 했던 것 같고, 그 턱걸이, 턱걸이는 기본적으로 하루에 백 개 정도 이렇게 채운다는 목표를 가지고 그만큼 하고, 그 다음에 팔굽혀펴기, 딥스 이런 기초적인 맨몸 운동 위주로 먼저 했던 것 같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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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리기 같은 건 어떻게 하셨어요? 수영이랑.
수영이랑 달리기는 제가 수영은 유치원 때, 유치원 때 많이 했었고, 그때 감이 좀 있다 보니까 수영은 어느 정도, 어느 정도만 조금 터치를 해주면 좀 이렇게 많이 늘 수 있는 부분도 있어서 이렇게 그렇게 많이 열심히 준비했던 것 같진 않아요.
음, 음.
<laughs> 수영은 예.
<laughs> 수영은 열심히 준비하지 않았다.
수영은 열심히 준비하진 않았는데
저랑 같은 조 아니었나요?
C조.
시조.
예.
<laughs> 열심히 준비 안 하면은 여러분 에이비씨조가 있는데 C조로 가게 됩니다.
C조가 됩니다.
열심히 준비해서.
열심히 준비하세요.
어, 그러면은 어, 뭐 준비 과정에서의 뭐 꿀팁 같은 게 있을까요?
꿀팁이요.
네.
뭐 꿀팁이라기보다는 그냥 정해진 거 자기가 자기가 하고자 하는 거를 계속 생각하면서 매일 열심히 하는 거.
음, 아, 맞아.
이게 꾸준함이 진짜 큰 무기입니다, 여러분.
맞아, 진짜 꾸준하게 중요해, 진짜.
예.
음, 꾸준하게.
꾸준하게 해야 돼요.
그냥 해라, 일단.
예.
뭐, 아, 제 유튜브를 보면은 뭐 질문들이 많이 오는데, 뭐 운동 어떻게 해야 되나요?
예.
아니면 어떻게 준비하셨나요?
음,
어, 많이 물어봤던 게 삼 킬로미터 구 분 대 어떻게 몇 년 달리셨나요?
삼 킬로미터.
몇 년 준비했나요?
아,
이런 걸 많이 물어보시는데, 어, 사실 그런 거는 다 개개인마다 너무 다르고, 내가 삼 킬로미터 구 분 만드는 거랑 삼 킬로미터 구 분 만드는 거랑 다를 거고, 체형도 다르고 다 다르니까, 음, 그런 거 궁금할 수도 있는데, 그런 거보다 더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예. 예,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매일 조금이라도 백 미터, 이백 미터로 더 뛰려고 하다 보면은, 어, 기록은 저절로 자연스럽게 좋아집니다. 어, 교육과정 때 힘들었던 순, 순간이나 그런 게 있었나요?
예.
좀 포기하고, 포기하고 싶었을 때.
힘들었던 순간. 처음, 일단은 그런 환경 자체를 처음 겪어보는 거다 보니까 환경에서 오는 스트레스가 좀 저 같은 경우에는 좀 많았고, 포기하고 싶었던 적은 그 추울 때, 어, 너무 춥더라고요, 진짜.
음, 어, 그치. 추울 때, 아,
바다가, 바다가 얼음 같아.
아, 맞아, 맞아.
이게 손발이 이렇게 오그라들어서 물 잡지도 못하고, 예, 많이 고생했습니다.
사월이면은, 그치. 어, 확실히 그리고 체지방도 많이 낮았으니까, 체지방이 낮으면 확실히 더 추위를 많이 타긴 합니다.
예, 예. 그때 한, 맞습니다.
그때 말고는 없었어.
그때 말고는 이제 지옥주 때, 지옥주 때 발이 아, 아주 그냥 갈려 나가가지고.
지옥주 때. 아, 그치.
근데 또 진짜 아픈 것 같은데 그 끝나고 군화 벗잖아요. 그러면 멀쩡하더라고요. 어, 분명히 아팠는데 왜 멀쩡해.
그치. 근데 군화를 벗는 순간에 이제 교육이 끝났다는 거니까 이제 뭔가
좀 이상. 예. 여러분 마인드 차이입니다. 마인드 차이. 마인드.
그리고 뭐 포기하고 싶을 때 그럼 어떻게 어떤 생각을 하면서 버텼어?
저는 일단 들어온 목적도 아, 내가 이걸 수료해야지 뭔가를 보여줄 수 있다.
음,
약간 이런 거였기 때문에 그것만 생각하고 그 과정보다는 지금 당장 힘든 것보다는 좀 미래에 나한테 얻게 되는 거 그런 거를 더 생각하면서 하고 또 노트 같은데 명언 같은 거 써, 써가면은 그런 게 힘이 되더라고요.
음, 아, 그치. 힘들 때 그런 게 진짜 도움 많이 되지.
저는 그거 예, 매일 하나씩 이렇게 써가면서
음. 유디티에 와서 이제 군 어, 자대배치 받고 십육 개월을 근무를 한 거잖아.
예,
이제 그 전까지는 교육 과정이고 십육 개월 동안 얻었, 얻은 게 있어? 뭘 얻은 거 같아?
얻은 거는 이제 마인드 마인드랑 이제 어 선배님들은 진짜 대단한 사람이구나.
마인드. 음, 그치, 그치.
진짜 이게 저희가 생각했던 거랑 완전히 그냥
기준 자체가 달라지니까.
기준 자체가 완전히 달라지니까 와, 대단한 사람들이 진짜 많습니다.
그치. 그, 맞아, 맞아. 왜냐면은 이제 유디티 준비할 때는 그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특전 이렇게 실기 뭐 턱걸이 열네 개, 뭐 윗몸 팔굽혀펴기, 뭐 삼 킬로미터 달리기, 수영, 그 기준은 진짜 그걸 넘어야지, 그 정도는 돼야지 교육을 받을 수 있다는 거고 시작을 할 수 있다는 거고, 자대 배치 받고 이제 진짜 실무로 가면은 그거를 몇 년 동안 계속 준비하고 자기 관리하고 이런 분들이니까 기준이 확실히 높아집니다. 그래서 그 기준에 또 속하려면은 더 해야 돼요. 엄청 해야 돼가지고 나는 그런 게 좋았던 것 같아. 좀 기준이 엄청 높아지잖아.
예,
또 내가 그 기준에서 하니까 어 물론 어, 일반 사람들보다는 어떻게 보면은 잘하는 편일 수도 있지만 그 높은 기준에 있으면은 계속 부족하다고 느끼잖아.
예,
그러니까 성장을 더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진짜.
맞습니다.
음, 가면 얻게 되는 것들 그럼 멘탈이랑 뭐
멘탈 그리고 저희 몸이 굉장히 좋아집니다. 예,
역시 몸 멘탈 좋아지고 몸 좋아지고.
계속 훈련하고 운동하고를 반복하기 때문에 몸이 안 좋아질 수가 없어요.
그렇지.
예,
운동은 뗄래야 뗄 수 없게 되지 진짜. 음, 지금 운동 수행 능력은 어느 정도?
벤치 벤치 백 킬로그램, 예, 스쿼트 백, 백이십오 킬로그램, 데드리프트 백삼십 킬로그램,
벤치 백? 와, 와, 그럼 몇이지?
삼백오십오.
와, 난 나보다 훨씬 높네.
예.
<laughs> 벤치 백을 못 들어가지고 제가 이제 저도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너 몸무게 대비해서 엄청난 거 아니야, 그거? 너 몸무게가 와, 와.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다들 앤, 앤트맨이라고.
근데 앞으로 더, 더 할 거 아니야?
예.
삼 대 목표가 몇이야?
삼 대 지금 허리가 <laughs> 좀 안 좋아가지고 조금 쉬고 있고 목표는 사백 딱 몸무게 칠십 찍어가지고 사백.
사백. 몸무게 칠십에 사백.
예.
와, 인자강이네.
이렇게. 예. <laughs>
음, 일단 여기서 한번 자르고. <laughs>
컷.